예, 안녕하십니까, 땡깡입니다. 오늘은요, 어, 여러분들이 차량 이제 수리, 뭐 수리랄 것도 없지. 근데 이제 보통 이제 등 깜빡이 이런 거, 안개등 이런 거 자주 나가거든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십니까? 뭐 정비소 가면은 돈 줘야지. 아무리 적어도 제가 볼 땐 깜빡이 하나 해도 어 아무리 싸게 봐줘 싸게 받아도 공임이 한 만 원에 부품값 별도 뭐 만 오천 원. 단골집 같으면 이제 그냥 한 번씩 해주는데 그걸 받으려고 치면 이만 원도 받는다. 어쨌든 본인이 수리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제가 보니까 미등이 하나 안 들어와요. 어디가 안 들어오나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예, 요렇게 어 보니까 요 밑에는 이렇게 들어오죠. 밑에는 이렇게 들어오는데 여기는 천병을 하고 안 들어오냐? 안 들어오잖아요. 요걸 제가 꼭 모닝이 아니더라도 어, 충분히 여러분들이 할 수 있다. 어, 충분히 할 수 있죠. 어려운 거 아니에요. 어쨌든 지금 이렇게 등이 등이 요놈이 갔습니다. 요 등 간 것을 제가 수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수리야 교체지. 음, 잠깐 기다리세요. 아, 이런 거 수리하려면 기본적으로 이런 복살 이런 거 한 뭐 자동차에 있으면 하나쯤은 갖고 댕겨야죠. 비싸지도 않아요. 한 이삼만 원이면 사. 너무 싸구리는 사지 말고. 하기야 삼만 원 안 되는 것 같아요. 요거 복스 대만산인데 나쁘지 않습니다. 어쨌든 굉장히 이런 복살 필요하고 전동 임팩 드라이버 더, 좋, 더 좋고 이런 거 하나 갖고 있으면 뭐 만능이겠죠. 예, 그렇게 제가 한번 제대로 한번 쑤셔 보겠습니다. 차량을 한번 모시기 시작하면 끝까지 모셔야 돼요. 그러면 재미가 없어요. 맨 모시고 다녀야 돼. 전 차량을 타고 다니는 걸로 샀지. 아, 겉에만 백날 닦으면 뭐하냐. 어? 아내가 지저분한데. 그러니까 자꾸 퍼지지. 백날 겉에만 닦아봐 기스났다고. 어, 집안 청소나 열심히 잘해. 집에 청소 한번 안 도와주고. 보이냐? 응. 어쨌든 정비가 별것이 없어요.
요 그 안개등을 가려면 요걸 제껴야 됩니다. 별것도 없어. 에이씨. 이렇게 해서 떼버려요. 그래 작업하기가 편하지. 음, 하도 나사질, 나사질을 해가지고. 야, 이렇게 여기에 꼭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생긴 게 꼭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가 있으면 여기를 갖다 쑤셔서 이걸 들어 올려주면, 이걸 이렇게 들어 올려주면 이게 빠지면서 여기가 이렇게 어 여기가 어? 여기가 이렇게 쑥 이렇게 돼갖고 나오, 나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넣은 다음에 이걸 톡 때려주면 이게 안에서 안에서 이렇게 쫙 나팔처럼 벌어지기 때문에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제 대충 풀어준 것 같은데 범인이. 이렇게 하면 완전히 드러내진 겁니다. 자, 완전히 딱 드러내버려.
꼭 그 셀카봉이 있었는데 안 보이냐? 응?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요렇게 판때기인데, 요렇게 보시면 얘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요렇게. 일단 이걸 양쪽을 눌러 가지고 양쪽 눌러서 빼면 요것이 이제 전구 따만데요. 요거 빼면 돼요. 어떻게 빼나? 빨리 나와. 어쨌든 요거 요런 식으로 해서 빼보겠습니다. 음. 어쨌든 그렇게 빼시면, 요렇게 빼면, 아이고 나갔네. 이렇게 전구 따마가 이렇게 나갔습니다. 이거 뭐가 이렇게 뭐가 이렇게 막 나가, 보, 보, 보이나 모르겠네. 뭐가 나갔어요. 어쨌든 사망했습니다. 그러면 저는 요런 걸 갖고 된 게 요 정도. 이 중에 뭐 하나 있지 않을까요? 똑같이 생긴 놈이. 예, 저는 저 땡깡이는 그 경차에는 이걸 뭐라 그러더라? 이게 뭐라 그러더라? 이, 이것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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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이 있는데, 어쨌든 이것이 기통이 세 개라 세 개 들어갑니다. 이거 소모품이에요. 이것이 하나가 탁 나가면 시동이 가다가 중간에 꺼져버리죠. 그러면 이게 이제 점화 플러그하고 연결이 되는데, 이 점화 플러그도 수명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하고 요거랑 같이 교환해 주면 좋습니다. 그다음 방금 나간 건 요거. 요게 이렇게 팔아요. 부품, 부품 관리 뭐 대리점 가면 이렇게 팔아. 그럼 자기 십이 볼트 자기 그 차량 넘버 되면 돼요. 그러면 요렇게 해서 뜯어보면 아까 그거랑 똑같습니다. 오, 똑같이 생겼네. 똑같이 생겼어. 어려울 게 뭐가 있니?
자, 교체 끝났습니다. 좀 이따 켜볼게요. 연김에 라디에이터를 한번 이렇게 살짝 털어주면 좋아요. 뭔 놈의 먼지하고 무슨 모기가 이렇게 많냐. 이런 게 많이 쌓이면 냉각이 안 됩니다. 안 시원해. 어쨌든 차는 막 써셔야 됩니다. 어, 바뀌었습니다. 아까 그거 그대로 넣고요. 톡, 톡 바꿔 바꿔. 저는 하도 저걸 뜯어가지고 저것이 고정핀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피스로 갖다 박으면 되는데 이렇게 되면 빵꾸가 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조심하셔야 되고, 요 놈을 일단 군형만 내놓고 절단기로 여기를 딱 잘라버려요. 그럼 굉장히 안전하죠. 만약 이게 가다가 어, 이게 슬쩍 헐렁헐렁 빠져가지고 바퀴 밟아버렸다. 그럼 빵꾸 나는 거지. 보이시나요? 요렇게 돼요. 그러면 이제 요대로 이제 쓰시면 되는 거예요.
그냥 글루건을 바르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거냐? 그냥 막 사면 되냐? 아, 또 글루건이 부족하냐? 아, 글루건 없으면 어떻게 수리를 해? 누가 반반 한 번만 박아주면 싹 새로 갈겠습니다. <laughs> 아, 나 죽겠네. 가만있어, 글루건이. 아이고, 죽겠네. 누가 얘기나 해보지.
뭐하냐?
수진아, 아빠도 우유 줘.
아빠 건 없어.
그럼 반씩 나눠 마시자.
추접스러워.
<laughs> 추접스러워? 오호이, 이 사람이. 아빠는 추접한 것도 좋아.
그냥 아빠 사 먹을 돈도 없어?
없어.
커피 우유 반 나눠 먹자.
그러자. 이야, 씨. 여기를
뭐해, 아빠?
본드 붙이지, 글루건.
아이고, 덕지덕지 또 다른 애 추접하게 더 만들고 있네.
아, 고치는 걸 보여줘야지. 누가 나한테 이런 것을 의뢰를 하면 제대로 붙여줄 건데 약간 추접하긴 합니다. 그래갖고 이제 누가 박아주면 감사합니다 그러고 새로 싹 하라 그래야지. 근데 뭐 그걸 떠나가지고 저는 뭐 제가 한 이거 한 지금 한 칠 년 탔으니까 한 삼십 년, 한 오십 년 더 탈 수 있겠는데. 아따, 이렇게 뭐 군역이 이렇게 많이 났냐. 맵고 맵고 모기 들어올라. 어이? 벌레 들어올라. 없냐? 막 칠하는 거요.
하지 마.
그거 닦고 쓸고 닦고 그러지 말고. 멀쩡한 차를 뭐더러 쓸고 닦고.
왜?
자, 다 됐습니다. 인밤 이제 한번 저 등이 한번 들어오나 확인해 볼게요. 어, 어, 잘 들어오죠? 오, 완벽하게 들어와요. 아, 예, 제대로 들어옵니다. 제대로 보였나? 보였나? 예, 잘 들어오죠? 어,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해서, 어, 안개등을 한번 수리해 봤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가 있으니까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별것이 없어요. 안개등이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 일단은 뭐 더 정확하게 하려고 그러면 이제 테스트가 필요한데, 전기가 들어온다는 가정하에 저는 오늘 이제 등만 교체했습니다. 근데 전기가 안 들어온다. 안개등까지. 안개등은 멀쩡한데. 휴즈 박스 한번 뒤집어보면 휴즈가 나갔을 겁니다. 그리고 휴즈 박스에서 이상이 없는데 또 전기가 안 들어온다. 그럼 휴즈 박스까지의 전기가 어디에서 휴즈 박스까지 오는가, 그걸 조금만 생각하면 알겠죠. 어쨌든 전 여러분들한테 다 숟가락까지 다 떠먹여줬어. 이제 여러분들이 알아서 잘 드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